구 탄 시작했습니다. 네, 웅장한데요. 네, 벌써 구 탄까지. 근데 사실 구 분밖에 안 지났다는 불편해주십니다.
일 분에 하나냐?
그래, 내 용량이 없어가지고. 제가 지금 진우씨가 어, 빨리 하고 있는데요. 난 이러면서 막아주고 있는데 님 그런다 이거.
재훈이 나한테 온나?
자, 근데 진우 그게 너무 없다. 진우도 좀 찍어야 된다. 일, 이 탄부터 사 탄까지 니만 찍고 있었디. 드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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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릉.
<laughs> 재훈아, 니 넘길 줄 모르지? 이렇게 넘기는 거야.
네, 구 탄 끝났습니다. 십 탄에 계속.
최저.